안녕하세요. 스마트 조명 그리고 제어 시스템 전문기업 에스알테크입니다. 이번에 줄 조명을 DIY로 해가지고 사용을 하는데 막 절단 포인트가 있지 않습니까? 요 부분을 LED를 계속 길게 쓸 게 아니라 절단을 해가지고 이 면적이 넓도록 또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연장을 할 수 있는 쉬운 방법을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거를 위해서 준비물을 말씀드리면은 스트립 전용 이렇게 커넥터, 연장 커넥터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 한쪽은 전선을 집어넣고 한쪽은 스트립을 집어넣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펜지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커팅 공구, 그리고 연장할 때 사용이 되는 전선 필요하거든요. 저는 적색, 백색, 흑색으로 했고, 여기에 보면은 기호를 보면은 전구색, 주광색, 그리고 플러스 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맨 위쪽이, 이건 제품별로 다르겠죠. 맨 위쪽이 플러스 콤, 그리고 중간이 전구색 마이너스, 아래쪽이 주광색 마이너스입니다. 그건 색상을 저는 적색을 플러스 콤, 그리고 백색을 전구색 마이너스, 흑색을 주광색 마이너스로 정했습니다. 이 상황에서 여기 잘린 부분을 잘 보고 여기 그 절단을 하려고 하는 부분을 스트립을 봤을 때 LED가 돌출되어 있는 부분을 기준으로 이 한쪽 면이 여기 일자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렇게 딱 삽입을 하고 일자 여기 그 금속 물질이 있는 부분이 LED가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색상을 제가 원하는 위치에 여기가 주광색, 그리고 여기는 전구색, 그리고 여기는 플러스 공통콤, 이렇게 일단 집어넣습니다. 선 탈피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예전에 탈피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탈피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신경을 써가지고 한 번에 탁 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탁 집었을 때 이렇게 서서히 이렇게 찍고 마지막에 꾹꾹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선이 안 빠지고 이렇게 돼 있으면 고정이 잘 된 거겠죠. 그래서 제가 요 정도만 잘라 볼게요. 그러면은 하나를 더 연장을 또 해야 되겠죠. 실제로 연장해 가지고 불 들어오는 모습까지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제가 이거는 귀찮으니까 여기까지를 잘라버리고 요거는 이제 치워도 되겠죠. 두 개까지만 연장을 하겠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삽입을 하고, 그리고 전선을 적색, 백색, 흑색 이렇게 연결하고요. 처음부터 막 세게 꽉꽉 찝는다 생각하시면은 실수가 발생합니다. 천천히 삭삭삭삭, 자, 이렇게 꼭 집으면은 이제 다 됐죠. 이 상황에서 이제 전선을 탈피를 하면 되겠죠. 저는 이렇게 탈피를 하겠습니다. 같은 길이로 맞추고, 탈피, 탈피, 탈피. 그리고 이것도 같은 길이로 맞추고 탈피, 탈피, 탈피. 이 상황에서 저는 이미 여기 배선이 어느 정도 되어 있거든요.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적색, 적색, 같이 이렇게 돌돌 말아도 되고, 저는 이게 와구가 3피기 때문에 한쪽씩 나눠서 집어넣을게요. 그리고 여기 단자를 봤을 때 cool white, cool white 마이너스, cool white 마이너스는 흑색이죠. 흑색에 집어넣고 여기도 집어넣고, 그리고 여기는 warm white, 남은 구간은 warm white 마이너스겠죠. 집어넣고 또 집어넣고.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제가 제어를 하면은 이 두 구간이 같이 불이 들어와야 되겠죠. 됐다. 자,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제가 연결 배선을 해 놓은 것처럼 해가지고 전원을 이렇게 넣으면은 색도 바뀌고 그리고 dimming도 되죠. 네, 이렇게 DIY를 하시면 됩니다. 예, 이상으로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